어?
이거 됐는데?
됐어? 근데 왜 재?
가서 어? 그러니까
어?
귀엽, 머리 귀엽게 잘랐네?
네? 요즘 귀여운 컨셉 유행이라고.
이거 첫 출연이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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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는지 보자 뭐하는지 보자 뭐하는지 보자 뭔지 보자. 아, 저거밖에 안 하나?
머리 위에 올려요.
저 헤딩!
오! 오! 오, 개팔이 왔네. 오늘 낙법 한번 보여주나?
그건 진짜 일 년에 한 번씩.
일 년, 일 년에 한 번씩이요.
원래 이제 제멀하고 웨이트 하는 날인데 오늘 조금 이제 좀 변동을 해서 첫 타임에는 medicine ball 보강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제멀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웨이트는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일어선! 출발! 빨리 붙어가라!
Hey you, blow your whistle! Hey you! Blow your whistle! Hey you, blow your whistle!
이게 그거만 해주는데요? 어. 그거 깡패가 되는 거야 해가지고 구독 안 하면 깡패 되는 거야. 좀 따가. 싫어.
얘들아, 쌤도 순정 있다. 니들이 수능 개떡같이 쳐오면 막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잘하자.
그래, 축구했잖아요. 축구했다고? 아, 축구 왜 했는데? 대회다. 아니, 아니, 근데. 아, 맞게, 맞게. 엘리트 메딕. 안녕하세요. 이래만 또 하라고. 어?
아니 왜 안 할 때는 찍고 왜 안 할 때 안 찍고. 그니까요.
아니다. 니들 안 한 거다. 저 손가락 개 무섭다니까.
지금 지금 방 지금 방 지금 방 지금 방.
구독?
아무리 훨씬 저쌤 못 이겨.
나도. 저쌤 이길 수 있는 사람 엘리트 수성점 오시면 됩니다. 맞죠?
맞아, 맞아, 맞아.
잘생겼노? 엘리트 미남 둘이가 딱 영상에 나오네. 한 명 없네요. 첫 출연 아이가 니도? 빨리 니, 니 소개해야 된다.
아, 안녕하세요.
아니 니 빨리 니 몇 살?
스무 살 경일대학교 박진영입니다. 스물다섯 살이잖아.
신입 강사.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 살.
저는 스물다섯 살 대용인데.
대용인데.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 살.
오, 쉣.
구덩이를 불로 확 지져갖고 꼬시락 내줄까? 배따지 확 따서 그냥 회를 처먹까 이 씨발놈.
아까 실수는 싫어. 아까 실수는 싫어. 무게 다 싫어. 스트레스 쌓인 사람 다 풀어라 여기서. 김옥두 고삼 스트레스 다 풀어봐라. 부글부글.
오, 얼마나 쌓인 게 많았으면.
야, 내가 미안하다.
저기 어디로 가?
오케이.
This is Sparta!
아, 새 선생님 소개해야 돼요. 나이 스물두 살, 영남대학교 체육학부. <laughs>
언니가 다 소개하네. 그럴 거면 사진 띄워놓고 했지.
화면빨 안 맞나, 화면빨.
아, 잘생겼는데요?
무게를 줘야 돼. 알겠지? 자, 여기서 치고 그대로 있어야 돼. 오케이? 자, 준비.
이제 하품했나? 야, 준영아! 예? 하품했나? 예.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습니다. 니가 푹 쉬어라. 네. 알겠지?
어, 깜짝이야!
수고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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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아 들어봐. 야, 이거 정치가.
저 정치 갈 거예요.
어?
저 정치.
이거 무조건 당연히 정시지.
왜요? 왜 당연히라 생각하시죠?
수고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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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번 시상식 내가 상 받는다. 안녕.
오늘의 브이로그.
끝.